아, 이렇게도 웃으면 안 되는 거야? 아, 그래요? 웃고 싶은데. 방금 콧방귀 끼셨어요, 저한테? 여러분들 오랜만에 만나서 제가 너무 신났단 말이에요. <laughs> 어떡해. 나도 뭐 할 수 있는 거 없나? 아, 내 거 다운. 제가 약간 주... 하, 우리 원영이 진짜 신인류. 조물주의 걸작. 다리는 팔억 광년, 얼굴은 삼 나노미터? 이 그게 얼마나 그, 그 정도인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합쳐놓으면 일 센티미터인 초특급 귀요미 깜찍이. 뭔 소리일 그런 사람. 뜨거운 아이. 네, 이 십이 번 웃기네요. 이에요, 여러분. 뜨거운 아에 암에 녹차 빠진 그린티 우유 뺀 카페라테 같은 사람. 난 이제 잠시만, 진시황까지 나왔어요. 난 이제 진시황이 왜 그렇게 불로장생에 집착했는지 알 것 같아. 이천 년 뒤에 태어날 짱원영이 보고 싶어서였겠지. 진짜. 진시황님 어디 계세요? 저를 보았어야 되는데. <laughs> 근데 왜 주저앉으셨지? 제가 여기서 제일 웃음을 잘 참나 봐요. 여러분들도 웃음 참아보세요. 이거 보면서. 지금부터 같이 하자, 같이. 자, 시작!